10월 20일 태풍레저입니다. 또 우리 사장님 두 분 오셨는데 지금 다들 고기를 서너 마리씩 다 잡으셨고요. 오늘 월요일입니다. 우리 사장님도 좀 많이 잡으셨습니다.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11마리입니다. 지금 12시입니다. 11마리 잡으셨고요. 12마리나 11마리, 이거는 한 5자 가까이 됩니다. 큽니다. 그래 잡으셨고요. 인터뷰 잠깐 해보겠습니다. 우리 저 태풍레저 미역어장 낚시해보니까 감이 어떻습니까?
감이 지금입니다.
예. 찌개입니까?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완전 이대로 뭐 꼬라박 내려가 봅니다.
예. 아이고, 오늘 뭐 대박 나셨네요. 오늘 마지막까지 끝까지 많이 좀 낚아주시고요.
예. 예.
요거는 그러면 크릴에 나온 겁니까? 옥수수에 나온 겁니까?
거리를 한 발 잡고 옥수수에 계속 다 나왔어요.
대부분 옥수수 나옵니다.
예.
큰 거는 옥수수 나오거든요. 며칠 전에 52도 나왔거든요.
예.
오늘 5자 넘는 거 한번 낚아주십시오.
예.
오늘 밑밥은 어디서 사셨습니까?
통근.
아이고 참, 예, 통큰 낚시 밑밥 좋습니다. 예. 계속 오후에도 잘 잡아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태풍레저입니다.